안녕하세요. 오늘은 신간은 아니지만 함께 읽고 싶어서 추천하는 역주행했으면 좋겠어 시간입니다. 세 번째로 추천하는 책은 한국 소설계의 스테디셀러죠. 양귀자 작가님의 모순이에요. 공중전화로 집에 전화를 거는 시대로 타임머신을 타고 금방 돌아가 볼 수 있고요. 어렵지 않아서 쉽게 술술 읽히는 데다가 책을 다 읽고 나면 안진진의 매력에서 며칠간 헤어나지 못할 정도로 굉장히 재미있는 책입니다. 이 소설은 처음부터 끝까지 안진진의 이야기로 시작을 합니다. 진진이는 25살인데요. 25살이 결혼 적령기라는 어마무시한 말을 합니다. 격세지감이 느껴지죠. 25살의 나이에 진진이는 대학을 휴학하고 알바하면서 돈을 벌고 있습니다. 학비를 벌기 위해 일을 하고 있다는 걸 보니까 집이 아주 부잣집은 아닌 모양이죠. 호적을 떼어보면 실종으로 나오는 아버지와 시장에서 속옷 가게를 하고 있는 억척스러운 엄마, 그리고 조폭을 꿈꾸는 동네 건달 남동생이 진진이의 가족이에요. 자신의 삶에 깊이가 없어서 절망스럽다는 걸 보면 이때는 확실히 낭만의 시대였던 것 같아요. 근데 낭만이 좀 과하죠. 남자를 동시에 두 명 만나는 건 too much 로맨틱이잖아요? 대체 어떤 치명적인 매력이 있길래 두 명을 한 번에 만나나 싶은데 사실은 저도 진진이의 세 번째 남친이 되고 싶거든요. 그 정도로 진진이의 매력이 대단합니다. 이 책의 재미는 진진이의 매력의 70% 정도 지분이 있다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니에요. 나머지 30%의 매력은 조금 이따 알아보기로 하고 다시 진진이의 얘기로 돌아와 봅시다. 사춘기에 벌써부터 인생은 탐구하는 게 아니라 받아들이는 것이다 를 깨달은 재미있는 친구예요. 날라리도 양아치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꽉 막힌 모범생도 아니에요. 이게 해맑고 안정적으로 자란 상견례 프리패스상은 아닌데 한강에서 새벽녘 바람 맞으면서 시시콜콜한 얘기할 때는 제일 재밌을 스타일이 진진이에요. 진진이가 이렇게 재미있는 성격을 가진 건 가족들 덕분인 것 같아요. 진진이의 엄마는 쌍둥이인 이모가 있거든요. 엄마는 남편 잘못 만나서 팔자 꼬인 케이스예요. 남편이 지금은 없어져 버린 데다가 시장에서 되게 억척스럽게 돈을 벌면서 살고 있거든요. 반면에 이모는 부자 남편을 만나가지고 지금 그냥 부잣집 사모님이에요. 자녀들은 미국 유학 보냈고 남편이랑 같이 해외여행도 가고 조카가 알바 자리가 없다니까 남편한테 쓱 찔러서 알바 자리 하나 만들어주는 그런 분이죠. 엄마도 진진이를 믿고 의지하고요. 이모도 되게 진진이를 좋아합니다. 이 둘의 다른 듯한 모습이 다 진진이 속에 있는 것 같아요. 주인공의 양다리 연애와 주인공의 가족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소설의 큰 흐름을 이어갑니다. 불행한 일이 끊이지 않는 진진이의 집에는 끈끈한 정이 있고요. 모자랄 거 없어 보이는 진진이네 이모네 집에는 묘한 불행의 씨앗이 심어져 있어요.
연애 얘기로 넘어와 보면 참 잘 안 맞는다 싶은 1번 남친에게는 또 묘하게 편안함을 가져다 주는 구석이 있고, 손만 잡아도 꽃가루가 날릴 것 같은 2번 남친에게는 묘한 거리감이 느껴질 때가 또 있어서 불안하게 만들어요. 일어나는 사건들이 나름 다이나믹하고요. 굉장히 쉽게 술술 읽혀서 전부 읽어보실 수 있을 겁니다. 꼭 읽어보시기를 권할게요. 저는 너무 재미있게 읽어가지고 여러분들이랑 좀 이야기를 나누려고 독서 모임 책으로 준비를 해뒀어요. 구석구석 어디가 제일 좋았는지, 정말 마음에 와닿은 표현은 무엇이었는지, 인물들 중에서 가장 나와 닮은 인물은 누구였고 가장 애정이 느껴지는 인물은 누구였는지, 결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여러분들이랑 조금 더 얘기를 나눌 준비를 하고 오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래된 책 중에 함께 읽고 싶으신 책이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도 매달 책 선정할 때 참고를 해볼 거고요. 한국 사람들이 소설을 즐겨 읽었던 때는 이런 감성이 가득했구나 하고 또 재미있게 읽어보는 매력이 따로 있더라고요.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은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우리는 자주 만납시다. 안녕.